친구가 되고 싶은 하얀색 하리보.
나는 하얀색 하리보이다. 가장 맛있는 맛이지만 희귀해서 다른 친구들에게 항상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된다. 저기에 많은 친구들이 있다. 그렇다. 나는 다들 속히 말하는 왕따다. 갑자기 알록달록 하리보 무리들이 나를 부른다.
너 무채색 주제에 요즘 나대는 것 같다.
나는 그저 너희와 친구가 되고 싶을 뿐이야.
하얀색 주제, 자기 분수도 모르고.
오늘도 어김없이 난 혼자 피투성이의 몸을 이끌고 집에 간다. 하리보 세계에는 먹이사슬이 존재한다. 나는 그 중에 꼴찌다. 초록색 하리보들과는 말을 섞기가 힘들다.
こんにちは、ハヤンハリボちゃん。私はチョロクのハリボです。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오늘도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간다. 어, 뭐지?
색깔 있는 하리보가 되고 싶어 보이는구나.
어떻게 아셨죠? 맞아요.
이걸 몸에다 뿌려보렴.
아자뷰 감사합니다. 믿기진 않지만 해봐야지. 어, 뭐지? 나 정말 색깔을 가진 하리보가 됐어. 주황색 하리보들이 친한 척 말을 걸어준다. 효과가 있구나. 하지만 나는 빨간색 하리보들과 친해지고 싶어.
또 왔구나.
더 진한 색을 원해요.
이걸 주마. 단, 조건이 있어. 너무 많이 사용하면 안 돼.
걱정 마세요. 이히히히 우헤헤.
너 색깔이 그게 뭐야. 흉측해.
뭐라고? 내가 너무 과했나? 난 그저 친구가 되고 싶었을 뿐인데. 이제 어쩌면 좋지? 어라, 거울이네. 이게 뭐야? 내 얼굴인가?
하얀색 하리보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다. 하얀색 하리보를 추모하는 알록달록 하리보들이 보인다.
친구가 되어줄 걸 그랬어. 미안해 하리보야.
ハヤミのハリボちゃん、嘘でしょ？ダメダメですよ。
쯧쯧, 그렇게 경고했건만.